어느 날 지금 부인을 그냥 딱 하고 만난 거야. 근데 그 배우자인 상미 씨도 기도를 했다는 거야.
네.
나는 어떤 남자를 만나고 싶다라고 기도를 했대.
네.
180 넘는 남자였으면 좋겠고 쌍꺼풀이 없으면 좋겠어요. 착하고 독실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하고 기도를 했는데 그게 오지연인 거야.
아, 근데 다 들어주긴 했네.
다 맞아. 다 맞았어.
다 맞네.
다 맞았어. 다 맞는데 자세하게 안 한 거야. <laughs> 그렇게 하니까. 아니 그래서 지금 둘이서 너무 잘 살죠.
아유, 너무 잘 살지.
그럼 잘 살면 되지.
그럼.
둘이서 혼전순결이었어요. 신혼여행을 발리로 갔어. 근데 발리로 갔는데 발리에서 한 번도 바깥을 본 적이 없대. 그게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서.
방 안에서.
그게 본물 터지도 터진 거야. 그래서 내가 상미한테도 물어봤는데 상미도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대. 그냥 방만 기억난대. 방만.